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고양이의 건강을 데이터로 연구 분석하고 있는 10사람이라고 합니다. 저희의 시작은 두 마리의 고양이를 제가 구조하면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제가 구조하고 나서 길고양이가 약간 다르다는 것을 느낀 게 밥을 많이 먹고요. 그리고 갑자기 비만이 되더니 질병에 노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몰랐던 사실을 제가 유튜브나 인터넷에 쳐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자기의 반려동물이 비만인지 모르고 또 그중에 45%는 자기의 반려동물이 현재 건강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그들도 나와 똑같은 고민을 하는구나 라고 해서 반려동물의 비만을 체크하고 그 비만에 따라서 사료를 주고 또 그걸 delivery하는 서비스를 만들어서 그걸 저희는 브로드캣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Cats are nocturnal, meaning they want a cuddly and warm spot to sleep on during the day.
그중에 반려동물의 비만을 측정하는 포그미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Cats will rest on Pogme every day and will be measured of their body weight spontaneously. Pogme measures cat's body weight by 10-gram scale and then notifies you via your smartphone app. The best part is that Pogme measures the obesity level of cat and tells you whether it's an ideal range or obese. And Pogme even recommends the best food for obesity control. Warm body temperature care. 1 degree of increased body temperature not only enhances immunity, but also keeps your cat more active. The more active, the less weight gained. Pogme maintains warm body temperature and helps lose weight. Healing music chair. When your cats doze off on the warmth of the Pogme, they'll be lulled to sleep with soft, comfortable lullabies. Even when your cat is alone, Pogme will comfort and soothe them, helping them to relax into a restful night's sleep. Scales should be smart. And with Pogme, they are. Meet Pogme.
저희 킥스타터 영상이고요. 저희 포그미는 10g 단위로 반려동물의 몸무게를 측정하고 비만을 도출해내고요. 또 반려동물이 자주 사용할 수 있게 그들이 좋아하는 온도를 맞춰주고 또 잘 쉴 수 있게 힐링 음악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양이가 더욱더 잘 쓸 수 있도록 고양이가 좋아하는 2층 형태의 돔을 결합해서 고양이의 가동률을 더 높였고요. 이렇게 도출된 비만 정보는 저희 보나피라는 제품으로 옮겨져서 보나피에 있는 세 가지 사료 또는 다양한 영양소와 간식들을 혼합을 해줘서 반려동물의 비만도에 따라서 급여를 해서 저희가 식이요법을 증진합니다. 저희는 이 서비스를 가지고 미국 내에서 반려동물을 가장 많이 키우는 5개 주를 타겟으로 하고 30대 여성을 저희는 목표로 삼아서 그들에게 맞는 영업과 브랜딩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약 저희가 속한 10조 원의 시장에 가볍게 안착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사실 비만을 측정을 하고 그리고 비만에 따라서 사료로 솔루션을 주고 또 delivery를 하는 생각 누구나 할 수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저희가 유일하게 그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한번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현재 미국에서 안착이 돼서 킥스타터도 진행을 하고 지금 현재 소비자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고요. 또한 선정 기업의 약 5%만 이제 선정된다는, 이제 저희가 아마존 런치패드에도 선정이 돼서 이번 연도 10월 달부터 아마존의 본격적인 마케팅 화력을 받아서 미국 내에 론칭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국내는 렌탈 넘버원 교원과 함께 저희 제품 서비스를 국내 렌탈 형태로 진행하는 것을 현재 콜라보를 하고 있고요. 교원에 있는 사료를 혼합해서 줘서 이거를 이제 소비재로서 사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최종 목표는, 교원과의 최종 목표는 교원에 있는 제품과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제품들이 연동해서 부재 중에 반려동물, 즉 고양이에게 가장 좋은 환경을 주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저희는 현재 교원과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약 5억 원의 투자를 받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5억 원의 투자를 받음으로 인해서 저희는 비만과 그거에 대한 식이요법 그리고 delivery 서비스를 전 세계에 이제 론칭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 세계에서 약 10조 정도에 속한 저희의 사업군에 저희는 2023년 약 100억 원 정도 저희가 먼저 안착을 해서 성공적인 모델로 가져와서 국내와 일본에 이제 계속 저희가 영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작년 한 해 동안 약 200억 원 정도의 국가에서 약 12만 마리의 유기동물에 이제 사용한 금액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금액의 이유는 반려동물을 이제 유기할 때 사람들의 이제 특성상 이제 반려동물이 병들고 또 키우기 어렵고 해서 이제 유기를 한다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저희 시스템을 통해서 반려동물이 유기할 수 있는 원천적으로 건강해질 수 있고 또 그들이 병원비를 많이 이렇게 사용하지 않을 수 있도록 원천적인 문제를 봉쇄를 해서 사회적으로 유기동물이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을 저희가 도움이 되고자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가 동물 전문가로서 동물에 대해서 데이터를 이제 만들어서 제가 분석을 하고 그 분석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AI로 딥러닝을 시작하는 이제 친구들하고 또 다양한 데이터를 동물들한테 받을 수 있는 정말 정확하게 이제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하드웨어 전문가와 함께 이 모든 데이터를 reporting할 때 소비자들에게 편하고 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UI 전문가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모든 멤버들은 남기준 수의사한테 이제 confirm을 받아서 저희가 아, 이게 수의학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한 이제 그런 검증을 받고요. 그리고 미국하고 저희가 경제적으로, 저희가 경영적으로 이제 전문 경영인을 두어서 미국하고 일본에 저희 제품이 서비스가 잘 나갈 수 있도록 하는 멤버들이 현재 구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